반갑습니다. 한국석유공사 노동조합 위원장 김병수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오늘 발제해 주신 내용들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발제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동안 경영평가에 대한 문제가 그 이천칠 년 공운법 도입 이후에 뭐 십 년 이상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진 내용이고 노동계에서 꾸준히 제기했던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여기 계신 노동조합 위원장님들이나 여기 토론자들이나 아마 그 문제점에 대한 인식과 또 개선 방향에 대한 인식은 거의 대동소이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저는 아까 그 발제자께서 말씀하셨던 그 정부의 정책을 이양하는 과정에서 경영평가가 어떻게 작동했는가, 그러니까 이 부분에 좀 집중해서 저희 석유공사의 사례를 중심으로 좀 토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문제 제기를 간단히 썼는데요. 그 뭐 경영평가뿐만이 아니고 지배구조의 문제에 있어서 사실은 공공기관의 문제, 즉 공공기관의 반공공성이 오히려 강화되는 문제가 상당히 심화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결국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십 년의 시간을 거치면서 권위주의 체제가 결국 어떤 재벌과 민간의 이익과 결합되면서 심화되었고, 이 부분이 결국에는 사회 양극화라든지 각종 제반적인 문제를 발생시켰다라는 문제의식 하에서 우리가 향후에 그러면 어떤 사회를 만들어갈 것인가, 전 좀 공공성이라는 부분에 상당히 초점을 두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떤 주도적인 공공성의 확장, 또 공공 어떤 성장과 어, 분배라는 이분법적인 사고가 아니라 공공성을 중심으로 해서 일자리도 만들어내고 공공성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삶의 어떤 가치라든지 또 그런 부분이 바뀔 수 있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그러한 측면에서 공공기관을 바라봐야 할 텐데, 그때에 이 공공기관의 사실상 그 족쇄처럼 작용하고 있는 경영평가 제도를 필히 개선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저희 석유공사 사례 좀 살펴볼 텐데요. 일단은 그 석유공사가 해외자원개발 사업에 있어서 이제 석유나 가스를 해외에서 또는 국내에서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주되게는 석유를 저희가 많이 개발을 하고 있죠. 잘 뭐 알려지진 않았지만은 어쨌든 가스도 사실은 저희 동해에서 구십, 전 세계에서 구십오 번째로 저희가 삼 위국이 됐는데, 그 가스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똑같은 시스템으로 되는 건데요. 어쨌든 해외자원개발 사업을 주되게 하고 있는 석유공사는 그 여러 가지 특성을 갖고 있는데, 그 사업적인 특성은 기본적으로 사업 성공률이 상당히 낮다. 예를 들어서 열 개 광구를 저희가, 어, 하고 거기서 시추를 열 공을 뚫는다 그러면 잘해야 한 두 공 성공할 정도의 어떤 성공률을 갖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상당히 장기간 소요가 됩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광구를 처음에 매입해서 나중에 시추하고 생산하는 데까지 걸리는 미니멈 소요 시간이 약 십오 년 정도 걸립니다. 그것을 이제 나중에 이제 그 탐사 개발 생산 단계에서 어느 부분에 진입하느냐에 따라서 시간적인 차이가 발생을 하지만 풀로 들어가는 시간은 거의 십오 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아주 장기간에 걸친 사업 기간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국제유가의 변동성을 예측하기 힘들다라는 부분이고요. 뭐 예를 들면 저희가 이천십사 년 말부터 국제유가가 이제 곤두박질 치기 시작했는데 그 해에 나온 전 세계 어떤 리포트에서도 그 해 말에 그렇게 유가가 내려갈 거라고 예상하는 기관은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또 이러한 변동성이 상당히 큰 사업이다. 근데 저희 이제 석유공사 같은 경우는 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이 년도 국민의 정부 때 해외자원 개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특히 참여정부 시기에 이 해외자원 개발에 대한 로드맵을 구체화하고 국가의 역할을 강조를 하면서 저희가 상당 부분 많은 성과도 냈습니다. 근데 아시는 것처럼 이 이명박 정부, 엠비 정부 들어서면서 참여정부 때 갖고 있던 질적 성장, 유기적 성장의 기조를 양적 성장, 또 양적 성장 중에서도 엠앤에이, 적대적 인수합병에 의한 성장 기조로 정부의 정책 기조를 바꾸었고, 그 정부의 정책 기조를 공기업에 이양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문제가 많이 발생을 했고요. 이제 이십육 페이지 보시면 저희가 참여정부 말 기준으로 일 년에 한 육천억, 육천억 정도 영업이익이 났던 회사예요. 좋은 회사입니다. 이천칠 년 정도에. 근데 지금, 지금 현재 기준으로 약 뭐 이천십육 년 실적이 저희가 올해도 일조의 순손실을 기록을 했거든요. 작년에 이천십오 년도에 사조 오천억 손실을 봤습니다. 지금 부채 비율도 지금 오백칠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거의 자본도 이제 잠식될, 수-, 거의 완전 자본 잠식 직전에 와 있는 광물자원공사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사 년, 오 년 사이에 이렇게 갑자기, 어, 해외자원 개발을 주도적으로 했던 두 개의 공기업이 거의 무너지는 상태에 온 것인데, 과연 거기서 그럼 경영평가가 어떤 영향을 미쳤느냐. 저희가 하-, 그 엠앤에이의 주, 어, 대표적인 부실 사례로 꼽히는 또 뉴스에 많이 나왔던 하베스트 인수에 대해서 조금을 설명을 드리면은요. 여기 표에 이제 이십육 페이지 표에 보시면 그 정부에서 석유, 이명박 대통령이 석유공사를 다섯 배 키워야 된다. 그리고 공, 우리나라의 자주개발률도 다섯 배 늘려야 된다. 뭐 이러한 양적 성장 목표를 제시를 했고, 공격적으로 인시할 것을 그 당시에 사장인 강영호 사장에게 지시를 합니다. 그래서 강영호 사장하고 산업통상자원부가 경영계약을 맺었죠. 이제 그런 상태에서 강영원 사장은 당시 이천구 년 초부터 스위스의 아닥스사라는 회사 약, 어, 육십억 불 정도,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따지면 한 육조 정도가 되는 회사를 인수하기 위해서 상당 부분 노력을 했는데 이 회사를 중국이 가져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도, 그때 당시에 중국도 상당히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엠앤에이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뺏겼죠. 뺏기고 나니까 상당히 긴장을 타게 됐고 정부에서 다른 물건을 찾아보라고 했는지 어쩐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초조해진, 어, 그 당시 경영진이 캐나다의 하베스트사라는 회사로 눈길을 돌리고요. 하베스트사라는 회사 역시도 중국이 조금 입지를 하던 회사였습니다. 어쨌든 하베스트사에 대해서 이 상류 부문, 즉 석유의 개발이라든지 생산 탐사만 하는 상류 부분에 대해 자산, 자산만 약 삼조 정도로 인수할 것을 거의 다 결정을 해놨었고, 이사간에. 그래서 이사회에서도 사실은 그 부분으로 이사회 의결이 됐었어요. 근데 문제는 캐나다의 하베스트사뿐만 아니라 캐나다 정부 또한 석유공사가 지금 정부의 정책과제 때문에 쫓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갑자기 인수 조건을 달리해서 날이라는 정유공장까지 같이 살 것을 이제 요구하게 되죠. 이제 그래서 이제 사실은 삼조에다가 일조 삼천억까지 합쳐서 사조 삼천억이라는 돈을 주고 하베스트의 상류 부분과 날까지 포함한 하류 부분을 동시 인수하게 되는데요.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러한 과정에, 어, 좀 경영평가가 저는 영향을 상당히 미쳤다고 보는 것이 이십칠 페이지에 보시면 이천구 년도 당시 하베스트를 인수할 때의 그 경영평가 지표를 보면 기관장 평가 지표 중에 이 무려 이십팔 점이 자주개발률 제고로 되어 있고요. 이 중에 엠앤에이 생산자산 매입이 팔 점입니다. 만약에 하베스트 매입을 저희가 실패했다, 계약을 하지 않았다고 하면 이 기관장 평가 지표 중에 팔 점은 고스란히 날아가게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죠. 자주개발률도 사실은 그 엠앤에이에 의한 저희 생산량 확보가 주된 관건이기 때문에 자주개발률도 동시에 점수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기관평가의 경우에도 이제 주요 사업 성과로서 해외자원개발 사업 효율성과 자주개발 기여도가 상당 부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결국 기관장 또는 기관 모두에 있어서 이 엠앤에이, 하베스트에 대한 엠앤에이를 얼마나 성공할 수 있었느냐가 사실은 좀 중요했다라고 이제 저희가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아이러니한 것은 뭐냐면 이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베스트 인수에 대해서 당시에 그 경평단이 평가한 내용이 과연 뭐겠느냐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십구 페이지에 관련 내용을 좀 발췌해 봤는데요.
이천구 년에 경영평가단이 경영실적평가 보고서에 내용, 쓰인, 쓴 내용 그대로를 제가 요약해서 가져온 건데, 여기 보면 캐나다 하베스트 에너지사, 카자흐스탄 순베사 등 해외 엠앤에이를 성공적으로 추진하여 자주개발률을 대폭 신장시킨 점은 높이 평가받아야 할 것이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 다음 밑줄 친 부분을 보면 하베스트 에너지사가 보유한 십이만 비디 정도의, 그러니까 십이, 하루에 십이만 배럴 정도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의 정유공장, 즉 날이죠. 정유공장도 확보하게 됨으로써 기간의 하류 부문 진출도 이루어지게 되었다. 상당히 의의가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 그래서 석유개발 신규 사업의 활성화 노력을 위한 기관의 노력을 A로 평가한다라고 명시해놨습니다. 이 기조는 사실 이천십 년도까지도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뭐 그 이후에도 사실은 공격적으로 저희가 뭐 다나사라든지 아니면 앵커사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을 계속적으로 인수하게 됐는데, 그렇게 하면서 결국 이천십 년에는 신규 사업의 활성화 노력을 위한 기관 노력을 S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불과 이 년 만에 이제 감사원 감사가 이제 이천십일 년부터 본격적으로 실시가 됐고, 하베스트의 문제가 언론 기관에 많이 노출이 됐고, 특히 날이라는 정유공장이 거의 부도 직전에까지 이르는 심각한 문제를 발생을 시키면서 경영평가단이 갑자기 자신의 입장을 선회를 하죠. 그래서 경영실적이 크게 악화되었고, 특히 미래 전망이 극히 불투명한 하류 부문 날 정유공장에 대해서는 기관의 재무여력과 운영 역량을 감안했을 때 매각 등을 포함한 체계적인 종합대책을 마련하여 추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전반적인 노력을 D로 평가한다. 이렇게 이제 갑자기 선회를 한 것이죠. 그렇게 봤을 때 그러면 경영실적 평가라는 것이 과연 뭐냐 라고 저희는 진짜 되묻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고, 또 공공기관의 실제 사업 내용 및 실적 결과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지고 판단한다기보다는 정부 정책의 이행 노력도 또는 사회적 여론을 감안한 정치적 평가에 불과하다라고 저희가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외에 기타 공공기관 경영실적 평가의 문제점을 간단히 저 발제자께서 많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여기 보면은 어쨌든 일률적인 평가군 구성, 이제 저희는 공기업 일 군에 속해 있기 때문에 공기업의 문제를 좀 주로 보면 한국석유공사가 공기업 일 군 열 개 기관 중에 하나로 돼 있는데 삼십일 페이지 보시면 표 사에 보면 석유공사 정원은 천삼백팔십오 명이고 전력의 경우에는 삼만 천사백사십구 명입니다. 그리고 하는 일, 목적 사업도 자원개발, 공항운영, 가스도입, 고속도로, 수자원, 전기, 난방, 토지주택 다 상이하죠. 완전히 상이한 공기업들을 모아놓고 한 개 군에서 평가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큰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실은 이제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말을 저희가 뭐 노사관계에서도 많이 쓰고 사회 대부분의 분야에서 많이 쓰고 있지만 공공기관의 경영평가에서도 사실은 기울어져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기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의 평가 결과를 보면 사실상 한전, 도로, 수자원, 인천국제공항, 한국공항 상위 다섯 개 그룹과 가스, 석유, 지역, 지역난방, 철도, 도, 토지주택 다섯 개 그룹은 거의 평가 결과가 대동소이합니다. 항상 그래왔고, 그래서 사실상 다섯 개 그룹과 이 밑에 다섯 개 그룹은 서로 위아래에서 누가 최하위를 기록하냐 최상위를 기록하냐의 싸움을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그 이유를 좀 저희가 이제 살펴보면, 이게 사실은 이제 공공기관의 경영평가를 비계량과 계량으로 나눠가지고 육십 점 대 사십 점 나눠서 하고 있지만 거의 계량이 종속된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표 칠에 보면 저희가 계량하고 비계량의 순위를 저희가 나열했고 종합 순위를 나열했습니다. 여기 보면 맨 왼쪽에 계량에 보면 일, 삼, 이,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있고 맨 끝에 순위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즉 여기 보면 한국전력하고 수자원만 계량이 바뀌었고 거의 계량 점수가 그대로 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왜 이것이 이렇게 지배를 하게 되느냐. 사실 비계량 평가의 경우에는 워낙에 자의적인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의미는 뭐 의미가 크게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계량 산식 중에 보면 대부분의 내용들이 다 부가가치를 얼마나 창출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부가가치가 높은 기관은 계량이 높을 수밖에 없고, 부가가치 낮으면, 즉 당기순이익 또는 매출액이 높은 기관이 당연히도 계량 점수를 많이 받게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 그래서 삼십사 페이지 보시면 공기업 일군의 최근 삼 년간 전년 대비 매출액 평균 증감률을 보면 디 이 등급 보면은 매출액 증가, 증감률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에이 등급은 상당히 높죠. 그런데 과연 이 매출액의 평균 증감률이라는 것이 과연 기관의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냐. 근데 저희가 순, 순전히 그렇게 보기는 어렵다라는 것이거든요. 예를 들면 가스, 가스 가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가스 가격이 떨어지면 가스공사 상당히 매출이 많이 올라가죠. 석유는 반대로 석유 가격이 높아지면 상당히 높아집니다. 저희가 이천구 년, 이천십 년에 사실은 한 번 A를 맞았었거든요. 그때 이제 석유 가격이 약 백이십 불 정도 갈 때였어요. 도로, 아까 말, 발제자 말씀하셨던 것처럼 한전의 전기요금 상당히 낮을 때 있고 높을 때 있는데, 대부분 어느 정도는 가격을 정부가 통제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죠. 이 차적인 가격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 원료를 다루는 기관하고 이 차 생산된 전력 에너지를 다루는 기관하고에 있어서는 사실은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수자원하고 석유만 비교해도 수자원 같은 경우는 지금 사 대, 사대강 공사로 인한 어떤 기관에 그 당시 들어갔던 팔 조라는 돈 중에 연간 약 사천억씩을 정부에서 사실은 보조해주고 있습니다. 정부 정책의 이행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이제 손실을 보존해주고 있는 거죠. 석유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정부 정책을 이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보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손익구조에서 사실은 정부에 의해서 손익구조도 달라지는 어떤 기울어진 운동장을 저희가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이런 매출액에 의한 또 손익구조에 의한 경영평가에 집중하기 때문에 말씀드리, 뭐 발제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경영성과와 공공성이 경합할 경우에 경영성과만 선택하는 역선택이, 역선택의 문제가 발생한다고 볼 수가 있고, 또한 아주 중요한 문제로 저희가 볼 수 있는데 정부 정책 사업의 이행 또는 재정 부담 능력을 초과하는 공공사업, 경기 순환 요소에 의한 손익구조의 변화 등 매출과 손익, 매출과 손익에 영향을 미치는 외생 변수를 통제할 수 있는 기준과 지표가 지금 현재 공공기관 경영평가에 전혀 없다. 그래서 이제 뭐 가격 변동이라든지 공공요금의 변동, 또는 정부 정책의 또 정부, 어, 정권의, 어, 변화에 따른 정부 정책 이행 정도에 따라서 공공기관 경영평가가 이제 종속되는 그런 상황으로 발생을 하고 있고요. 삼십오 페이지부터 되어 있는 공공기관의 통제수단으로 활용되는 부분은 그동안 너무나 많이 말씀이 되어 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육 페이지에 있는 내용 중에 하나 저희가 좀 또 소개해 드릴 만한 내용이 뭐냐면, 공공기관이 수행하는 정부정책 사업을 뭐 다수의 공공기관이 수행함에도 불구하고 경영평가단이, 어, 들이대는 기준 자체가 좀 다르다는 얘기죠. 마지막 paragraph에 보면 이천십일 년 경영평가 지표에서 한전이라든지 가스공사도 사실은 해외자원개발 사업을 했는데 이 사업으로 인한 부채는 경영평 지표에서 뺐습니다. 근데 사실은 공사는 집어넣었죠. 같은 해외자원개발 사업을 한전, 가스공사, 석유공사가 같이 했는데 그 지표가 공사에만 포함되어 있다. 근데 사실은 이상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천십삼 년 이후에 아, 이 부분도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삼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 보면 저희는 아직도 사실은 그, 어, 아까 발제자 말씀하신 것처럼 작년에 그 정부의 이 단계 기능조정에 의해서 에너지 공기업 기능조정의 가장 큰 여파를 저희가 맡고 있고 상당 부분 거의 모든 자산들 다 매각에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한 상황에서 이제 산업통상자원부 자-, 그 과장 계시지만 산업통상자원부는 석유공사가 지금 신규로 사업을 해야 된다. 국가의 매장량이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신규 사업을 통해서 매장량 대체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규 사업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부 감독기관의 입장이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 경평 지표에 보면 신규 사업에 의한 탐사 시추 성공률과 매장량 대체율이 경평 지표로 들어가 있어요. 기획재정부와 산업통상자원부의 입장이 이렇게 완전히 상반된 형태로 현재도 남아있다는 것이 상당히 그 기관이, 해당 기관이 어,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게 한다는 측면에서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그 다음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경영실적 평가 개선을 위한 제언을 조금 드리고 싶은데 대, 뭐 대동소이합니다만 일단은 공기업 평가군을 좀 변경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제 특히 이제 석유공사 같은 경우 해외자원개발 사업을 하는데 사실 국내에는 비교할 만한 공공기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경영평가를 폐지를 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우리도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일정 정도의 외부 통제가 필요하다면 적어도 글로벌 시장 내에서 유사 동종업계에 있는 그러면 다른 외국 기업이랑 비교를 해달라. 왜냐하면 유가가 떨어진 이래로 많은 기업들 다 도산하고 있고 상당 부분 구조조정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기관들과 비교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장기적 관점의 평가가 충분히 필요하다. 저희 석유공사 말씀드린 것처럼 십 년에서 십오 년 걸리는 사업인데 일 년마다 평가하니까 이런 극단적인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공공기관장의 임기인 삼 년하고 좀 맞춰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일률적인 평가 지표를 개선해야 된다. 그리고, 어, 평가의 수용도를 강화하기 위해서 비계량 평가 지표에 대한 평가 기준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마련될 필요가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 부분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데 정부 경영평가의 전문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경평단 매년 사실 평가단 단장은 안 바뀌는데 평가단에 속해 있는 무슨 노무사, 변호사 또 교수님들 이런 분들은 바뀌는 분들도 있지만 또 안 바뀌는 분들도 있고 매년 사실은 모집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는 사실 전문성을 갖고 전문성을 가지고 정부 경영평가를 할 수 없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이전에 공운이 반드시 독립하고, 공운이 독립이 먼저 전제입니다. 공운이 반드시 독립하고 그 독립된 공운위에 사무처를 두어가지고 이 사무처가 전문성을 가진 정부 경영평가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면서 평가단은 좀 상설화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부 정책이나 공공정책 요소 또는 외부 시장의 변화, 이런 외생 변수를 통제할 수 있는 평가 지표들이 반드시 좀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감사합니다.